2024년 8월 쌍둥이자리 운세. 금전운. 쌍둥이자리에게 8월은 재정적으로 큰 변화를 겪는 시기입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므로 예산을 잘 관리하고 무리한 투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안정적인 재테크 방법을 고려해보세요. 건강운. 건강 면에서는 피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식습관을 개선하여 면역력을 높이는 데 집중하세요. 연애운. 연애운은 다소 복잡한 시기입니다. 싱글인 경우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크지만 천천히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커플인 경우 소통의 부족으로 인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대화를 통해 해결하려고 노력하세요. 직장운. 직장에서는 많은 변화가 예상됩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 변화가 있을 수 있으니 유연한 태도로 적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팀원들과의 협업이 중요하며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공부운. 학업이나 자기개발에 있어서 성과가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꾸준히 노력해온 일들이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높으니 계획적으로 공부하고 목표를 세워 진행해보세요. 특히 새로운 지식 습득에 좋은 시기이므로 다양한 분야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행운의 날짜와 행운의 색깔. 행운의 날짜는 8월 7일, 16일, 25일입니다. 이날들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새로운 시작을 하는데 적합한 날들입니다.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과 노란색입니다. 총운과 조심해야 할 것. 쌍둥이 자리의 총운은 변화와 도전의 시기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변화에 대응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성급한 결정이나 무리한 추진은 피해야 합니다. 중요한 결정은 신중하게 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위의 내용을 바탕으로 8월을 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각 분야에서 예상되는 변화와 도전에 대비하여 긍정적인 마음으로 대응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